스마트폰은 시간이 아니라 나의 주의를 훔칩니다. 중독이라는 말이 부담스럽다면 이렇게 바꿔볼까요? 내가 폰을 쓰는 게 아니라 폰이 나를 쓰고 있다. 니콜라스 칸은 말했습니다. 기술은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사고방식을 재구성한다. 오늘은 스마트폰 중독에서 빠져나오는 세 가지 전략을 이야기할게요. 첫째, 거리두기. 시야에서 사라지면 욕구도 사라진다. 뇌는 가까이 있는 것부터 찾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멀리 두는 것만으로도 집중력은 즉시 회복돼요. 작업 공간에서 치우기, 다른 방에 두기, 충전 위치 바꾸기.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 설계입니다. 당신이 나약한 게 아니라 환경이 너무 강력했던 거예요. 둘째, 구획화. 아무 때나 쓰지 않으면 생각이 살아난다. 스마트폰 사용이 문제인 게 아니라 사용 시간이 무작위인 게 문제입니다. 점심 이후 20분, 퇴근 후 30분, 자기 전 10분, 이렇게 구역을 정하면 뇌는 다시 긴 호흡을 회복하고 파편화된 집중력이 하나로 모입니다. 중독의 반대는 절제가 아니라 시간의 주권입니다. 셋째, 사용 목적의 재정의 소비가 아니라 창조의 도구로 바꾸기. 스크롤은 시간을 앗아가지만 기록학습 검색은 시간을 확장합니다. 폰을 잡을 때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나는 소비하려는가, 창조하려는가? 이 질문 하나만으로 사용 패턴이 바뀌고 폰은 다시 나를 위한 도구가 됩니다. 기억하세요. 스마트폰을 끊는 게 아니라 주도권을 되찾는 것이 목표입니다. 거리두기, 구획, 사용 목적, 재정의 이 세 가지만 해도 당신의 집중력, 수면, 감정, 생산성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주의력을 되찾는 터닝 포인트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전략 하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시간과 인생을 부자로 만드는 첫 선택이 될 거예요.